다음 사연은 작가님 읽어주세요.
네, 이분은 실명을 밝히신 생활인 전푸루님의 사연입니다.
음. 밝히고 싶은 이름이네요. <laughs> 이쁜 이름입니다.
네.
네.
아기를 통한 주제 파악에 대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아기를 낳은 나에 대해 써보려 한다. 육아가 얼마나 미치고 팔짝 뛸 일인지 상세히 다루진 않겠다. 이 엄청난 일을 어떻게 알지도 못하면서 원할 수 있었는지가 놀랍다.
오, 명언인데요, 이거. 음, 네.
그니까요. 난 내가 육아를 잘 아는 줄 알았다. 나에겐 늦둥이 동생이 있다. 동생은 내가 학원을 다니기 시작한 중일 때 태어났다. 공부하고 돌아와 아기랑 잠깐 놀아준 걸로 대단한 육아 참여를 하는 줄 알았다. <laughs> 고등학교는 기숙사로 가버려서 기억은 육아 잘했음으로 마무리. <laughs> 왜곡된 기억은 엄마됨을 낙관하게 했다.
아, 여기서 위험해지는데? 네.
그니까요. 다음은 왜 원했나. 내겐 행복의 레퍼런스가 빈약했다. <laughs> 이십 대 중반까지의 과업을 그럭저럭 해내 대기업에 들어갔지만 일은 돈벌이 수단일 뿐 재미도 의미도 없었다. 일에서 행복을 찾을 수 없으니 만만한 행복의 출처는 가정이었다. 남편만으로 행복할 수 있을까? 주변에서 본 적이 없고 왠지 쓸쓸할 것 같다. 아기가 있다면 많이 봐오던 그림이라 대충 행복해질 것 같다. 세상에서 말하는 결혼 다음의 과업이기도 했다. 내가 원하는 게 뚜렷하지 않으면 보편 같은 욕망이 안전하다. 리뷰 수 많은 구글 평점처럼. 와, 이거 진짜 되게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렇게 당도한 출산은 나를 기쁨의 나라로 데려갔지만 딱 그만큼 우울의 늪으로도 몰아넣었다. 기쁠 땐 남들도 이런 기쁨을 누리겠다 싶어 보편 인간이 된 듯했지만 우울할 땐 아기가 힘겨운 사람은 나뿐일 것 같아 고독했다. 보편과 비교하면 기쁨은 별것 아닌 게 되고 우울은 마땅해졌다. 그럼에도 보편에 편입되고 싶었지만 방법을 알 수 없었다.
음.
보편이 뭔지 모르겠기 때문이다. 내가 짐작하는 보편은 개개인의 면면을 보고 종합하여 내린 판단이 아니다.
어.
그냥 느낌적으로 못난 나보다는 <laughs> 나은 누군가. 실체가 없고 일관성도 없었다. 아무것도 아닌 보편. 그것은 내가 만든 사기꾼이었다. 내가 만든 사기꾼에게 내가 낚이고 나와 아기만 덩그러니 남았다. 허무했지만 보편과 헤어질 수 있었다. 아니 이런 명글이.
아니, 전프로님 작가님 아니세요, 혹시?
그러니까요. 진짜 읽, 예, 읽다가 놀라는데요.
글을 너무 잘 쓰시는데요? 음.
그래서 아기를 my way로 <laughs> 키울 수 있었다. 남들이 다 한다고 그냥 하지 않는다. 이게 아기에게 정말 좋은 것인지 마케팅일 뿐인지 내 직감과 자료조사로 결정해 밀고 나간다. 태아 보험은 안 들었다.
음.
치발기 대신 마른 <laughs> 오징어를 쥐어주었다.
음?
드럼 세탁기로 삶아 빤 면기저귀를 채웠다. 푹 끓인 된장국을 이유식으로 먹였다.
글 가르치기를 학령기 직전까지 버텼다. 어떤 건 성의 없고 어떤 건 미련해 보일 테지만 개의치 않고 변함없이 했다. 자식과 관련된 아슬아슬한 일에서도 나에겐 스스로 판단하는 지력과 실천력이 있음을 발견했다. 그렇다고 아기를 엄청나게 사랑하느냐 물으면 선뜻 대답을 못하겠다. 아기를 낳으면 몰랐던 모성이 솟아나 전적으로 아기를 위해 살 수 있을 줄 알았다. 그럴 리 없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에게는 아기도 남이다. 아기가 아기일 때는 체념적 아량을 쭉쭉 뽑아냈지만 어린이가 되고는 아량 생산량이 <laughs> 팍팍 줄고 있다. <laughs> 자식이어도 무리하고 싶지 않다. 나한테 이유 없이 짜증내고 화내는 걸 못 참겠다.
음.
내가 뭘 해주는 걸 당연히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말을 자주 한다. 이 이상은 못 해줘. 예쁘게 말해. 네가 자초한 거야. 고맙다고 해줄래?
음.
자식한테도 이런 걸 보면 나는 애초에 베품력이 딸리는 인간 같다. 자식이 반등의 기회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음.
아기에게 고맙다. 내게 자유를 주었다. 내 안에 몰랐던 힘과 인색한 마음을 알게 해주었다.
음.
함부로 보편의 나를 맞추거나 내 힘을 축소하거나 너그러워지려 무리하지 않겠다. 그것이 아기가 준 가르침을 잊지 않는 길이라고 본다.
음.
너무 재밌어요.
중간에 반전이 있네요.
그니까요.
음. 이게 상당히 용기가 필요한 일일 것 같아요. 남들이 하는 걸 하지 않는 거.
맞아요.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치발기 대신 마른 오징어가 <laughs> 살짝 걸리긴 하네요.
네.
괜찮으셨던 거겠죠. 이제 아기가 잘 컸다고 하시니까.
그쵸.
네.
잘 건강하게 어디선가 살아가고 <laughs> 있을 것 같고.
음.
아, 저는 근데 되게 좀 엄청 용기가 되는데요, 저한테는.
음. 어, 네.
이렇게 얼마나 많은 조언 속에서, 조언 폭탄 속에서 막 진짜 하나라도 잘못되면 다 엄마 책임인 것 같은 그 정보의 홍수 속에서 되게 책임감에 짓눌려서 임출육을 하게 될 텐데.
음. 음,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요즘 검색이나 뭐 카페도 많고 이러니까 그게 더 힘들 것 같아요.
네.
선택지가 엄-, 엄마 아빠들한테 너무 많아지는 게.
그니까요.
음.
제가 전프로님의 반의 반 정도라도 my way로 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리고 이 아이한테 이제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다.
음.
너랑 나랑 내가 아낌없이 언제까지나 주는 게 당연한 사이, 그런 관계는 아니다라고 <laughs> 아주 똑부러지게 어렸을 때부터 선을 분명히 그으시는군요.
네. 그니까요. 이 명대사 아닙니까?
음.
고맙다고 해줄래?
음.
<laughs>
나를 당연히 여기지 말아줄래? 뭐 이런, 이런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자세로 무장을 하셨기 때문에 아기를 원망하거나 하지 않고 고맙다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 되신 것 같아요.
그니까요.
음.
저는 막 너무 헌신하고 희생해서 자식한테 막 한이 맺힌 엄마보다 훨씬 건강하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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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우리가 반복해서 드라마에서도 많이 듣는 대사 있잖아요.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laughs> 어쩌라고.
그 키웠는데 그 어쩌라고 진짜. <laughs> 누가 낳아달라고 했냐고.
<laughs> 네, 그게 참 내가 원해서 진 적 없는 빚에 대해서 갚아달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자식과의 동반하는 삶을 잘 시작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음, 주변에 아이가, 아기들이 좀 있으세요, 기자님?
음, 네, 이제는 조금 제 주변에서 아기를 낳는 시기는 좀 지난 것 같은데 제가 매일 산책을 하잖아요.
되게 흔치 않잖아요, 요즘에. 음.
근데 동네 모든 아기들도 유모차를 타고 매일 햇빛 쐬러 나오고 바람 쐬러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기들은 매일 안 보는 날은 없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아기들 보면 저는 너무 신비로운 점이 하나 있는데 왜 아가들은 멍멍이를 보면 반사적으로 손을 흔들어서 인사를 할까요?
음. 아, 그래요?
사람한테는 안 그러는데 모든 유모차 탄 애기나 엄마 아빠 손잡고 가는 애기들이 공원에서 강아지랑 이렇게 스쳐서 지나가면 그냥 반사적으로 손을 들어서 멍멍이한테 빠빠를 해요.
그래요?
네, 그래서 저는 그때만큼은 이런 닭살스러운 얘기하는 게 좀 싫긴 하지만 천사끼리 알아보나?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하고 그게 가르침을 받은 것도 아닐 건데 사람한테는 안 그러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음, 그게 저는 참 신기하고 좋아요.
그럼 아로하는 늘 어린이들의 아, 인사세를 받는 거예요?
음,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
뭐야, 엄청 예쁜 장면이에요.
어, 근데 그거 쉽게 보실 수 있어요. 공원 가면 애기들이 진짜 그냥 너무 사심 없이 이건 거의 뭐 싱거워 보면 침 나오는 그 정도 반사로 멍멍이한테는 손을 흔들어 주더라고요.
그래요? 음.
참.
음. 약한 존재끼리 알아보는 것일 수도.
음, 그러니까요. 그런 건 어떻게 배우게 되는 걸까.
음. 그러게요.
음.
전푸님 너무 감사합니다. 재밌는 글 보내주셔서.
네.